총성이 빗발치고 이념의 칼날이 번뜩이던 육이오 전쟁의 한가운데 서로에게 총구를 겨눠야 했던 적군 병사들이 나눴던 가장 순수하고 인간적인 약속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 약속이 시대를 넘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오늘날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요? 오늘은 단순한 전쟁의 기록을 넘어 생사의 기로에서 피어난 인간적인 유대감과 평화를 향한 간절한 염원이 어떻게 한 개인의 삶을 관통하고 나아가 우리 사회 전체에 깊은 울림을 선사하는지 그 감동적인 여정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하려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고요했던 일요일 새벽은 갑작스러운 포성과 함께 산산조각 났습니다. 한반도를 덮친 전쟁의 불길은 평화로운 일상을 순식간에 앗아가 버렸죠. 거리에는 피난민들의 행렬이 끝없이 이어졌고 포격으로 무너져 내린 건물 잔해 사이로 연기가 자욱하게 피어오르는 도시는 마치 거대한 잿더미와 같았습니다. 이념이라는 보이지 않는 칼날이 한민족을 남과 북으로 갈라놓았고 총칼이 난무하는 전장은 젊은이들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그때 그 시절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수많은 젊은이들이었습니다. 누군가는 갓 스무 살을 넘긴 청년이었고 또 누군가는 따뜻한 가족의 품을 뒤로하고 생업에 종사하던 평범한 가장이었죠. 그들은 각기 다른 이념 아래 남과 북이라는 이름으로 소집되어 원치 않는 총을 들고 전장으로 향해야 했습니다. 푸른 하늘 아래 꿈을 키우던 그들의 눈빛은 이제 불안과 공포로 가득 찬 채 흙먼지 날리는 전쟁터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왜 싸워야 하는지, 이 전쟁이 언제 끝날지 알 수 없었지만 오직 살아남아야 한다는 본능적인 절규만이 그들을 움직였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얼굴, 정든 고향의 풍경을 가슴에 품고 오늘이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공포 속에서 매일 밤을 지새웠죠. 낡은 주머니 속에서 꺼내든 빛바랜 가족 사진은 그들에게 잠시나마 살아갈 이유를 부여하는 유일한 희망이었을 겁니다. 포화가 빗발치고 총성이 난무하는 아비규환의 전장에서 그들의 얼굴에는 피로와 함께 스며든 깊은 절망감이 역력했습니다. 이처럼 참혹한 비극의 전장 한가운데에서 이름 모를 두 젊은 병사가 있었습니다. 한 명은 북에서 온 병사였고 다른 한 명은 남에서 온 병사였죠. 그들은 서로의 존재조차 알지 못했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전쟁의 혼란과 공포를 온몸으로 겪어내고 있었습니다. 폐허가 된 도시를 지나 피와 땀으로 얼룩진 능선을 오르내리며 그들은 생사의 갈림길에서 처절하게 몸부림치고 있었죠. 과연 이 극한의 상황 속에서 서로를 적이라 부르며 총을 겨눠야 했던 그들의 운명은 어떻게 엇갈리게 될까요?
그들의 발걸음은 알 수 없는 미래를 향해 계속될 뿐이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총성과 포화 속에서 그들은 흙먼지와 뒤섞인 비릿한 피냄새에 익숙해져야 했습니다. 살아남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만이 유일한 삶의 이유였죠. 폐허가 된 마을의 잔해를 넘고 앙상하게 가지만 남은 숲을 지나 이름 모를 고지들을 피로 물들이며 나아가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빗발치는 총탄 세례를 피해 간신히 몸을 숨긴 참호 속에서 그들은 서로의 존재를 직감했을 겁니다. 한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안개와 자욱한 연기 속에서 갑작스러운 섬광과 함께 두 젊은 병사는 서로의 눈앞에 나타나게 됩니다. 한 명은 남쪽에서 온 병사였고 다른 한 명은 북쪽에서 온 병사였죠. 그들은 서로를 향해 거친 숨을 몰아쉬며 본능적으로 총구를 겨눴습니다. 흙탕물에 젖어 얼룩진 군복, 지친 기색이 역력한 얼굴, 그리고 서로를 향한 경계심과 두려움이 가득한 눈빛. 그 찰나의 순간, 살기 어린 적대감만이 공간을 지배하는 듯 보였습니다. 언제라도 방아쇠가 당겨질 수 있는 극도의 긴장감이 흐르는 가운데 두 병사의 눈동자에는 상대방이 자신과 똑같은 인간이라는 섬광 같은 깨달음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쩌면 그들의 눈빛 속에서 서로의 가족과 고향의 모습이 잠시 겹쳐 보였을지도 모를 일이죠. 그 짧은 정적 속에서 총을 든 손은 미세하게 떨렸지만 그들의 시선은 서로의 깊은 곳을 응시했습니다. 이윽고 북쪽 병사의 낡은 군복 주머니에서 빛바랜 사진 한 장이 진흙탕 바닥으로 떨어졌습니다. 어린 딸의 해맑은 미소가 담긴 사진이었죠. 남쪽 병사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고 그는 무심코 손을 뻗어 사진을 주워들었습니다. 그 순간 총성과 포화가 난무하던 전장은 마치 거짓말처럼 고요해지는 듯했습니다. 사진을 건네받은 북쪽 병사의 얼굴에는 잠시나마 전쟁의 광기가 사라지고 애틋한 그리움과 인간적인 연약함이 드러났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 순간만큼은 이념과 총칼의 장벽이 잠시 무너지는 것을 느꼈을 겁니다. 남쪽 병사는 낡은 물통을 꺼내들어 목마른 북쪽 병사에게 물 한 모금을 건넸습니다. 물을 마시는 그의 목울대가 움직이는 것을 보며 남쪽 병사는 알 수 없는 연민을 느꼈죠. 그리고 그 순간 북쪽 병사가 떨리는 목소리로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살아서 돌아가야 합니다. 이 전쟁이 끝나면 꼭 다시 만납시다. 그 말은 단순히 적에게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 자신에게 던지는 간절한 희망의 주문처럼 들렸습니다. 남쪽 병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손목에 채워져 있던 낡은 시계를 풀어 북쪽 병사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이 시계가 우리가 다시 만날 날을 기억하게 할 겁니다. 꼭 살아남으십시오. 피와 흙으로 얼룩진 손이 맞닿는 순간 그들의 눈빛에는 서로를 향한 기묘한 유대감과 함께 이 비극적인 상황 속에서도 인간성을 잃지 않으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말이 아닌 생존을 위한 간절한 염원이자 전쟁의 폭력성을 초월한 인간 본연의 약속이었죠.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그들은 서로에게 고개를 끄덕이며 헤어졌습니다. 다시금 전장은 굉음과 함께 아비규환의 모습으로 돌아갔지만 그들의 가슴 속에는 방금 나눈 약속이 선명하게 새겨졌습니다. 이제 그 약속은 두 병사에게 단순한 생존의 희망을 넘어 하루하루를 버티게 하는 강력한 정신적 지지대가 되었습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전쟁의 한가운데에서 서로의 안부를 걱정하는 기묘한 연대감이 그들을 지탱했던 거죠. 그들은 각자의 진지로 돌아가면서도 방금 나눈 약속을 되새기며 이 지옥 같은 전쟁이 끝나면 반드시 다시 만나리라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낡은 시계와 빛바랜 사진은 그렇게 두 젊은 병사의 손에 들려 무거운 약속의 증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그들의 바람과는 달리 너무나도 길고 참혹했습니다. 수많은 전우들이 쓰러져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그들은 수없이 죽음의 문턱을 넘나들어야 했죠. 약속의 상대방이 과연 살아남았을지 매일 밤 잠 못 이루며 걱정했을 겁니다. 살아서 돌아가자던 그날의 약속은 어떤 이에게는 삶의 의미가 되었지만 다른 이에게는 영원히 알 수 없는 미지의 무게로 남게 되었죠. 전장의 한가운데에서 피어난 찰나의 인간적인 교감은 그렇게 두 병사의 삶에 깊은 흔적을 남기며 기약 없는 미래를 향해 흘러가게 됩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전쟁의 상흔과 함께 약속의 무게를 짊어진 채 계속되었을 겁니다. 전쟁은 결국 끝이 났지만 그 끝은 우리에게 또 다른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총성은 멈췄어도 마음속 깊이 새겨진 상흔과 아픔은 수십 년의 세월이 흘러도 쉽게 아물지 않았죠. 살아서 돌아온 병사들은 폐허가 된 고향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했지만 그들의 어깨에는 전장의 기억과 함께 기약 없는 약속의 무게가 얹어 있었습니다. 한 병사는 극적으로 살아남아 가족의 품으로 돌아왔지만 그의 일상 속에는 문득문득 전장의 악몽이 그림자처럼 드리웠습니다.
밤마다 잠 못 이루고 뒤척이며 흙먼지 속에서 마주했던 그 눈빛, 그리고 살아서 다시 만나자던 약속을 끊임없이 되뇌었을 겁니다. 낡은 시계는 여전히 그의 손목에 있었지만 함께 약속을 나눴던 다른 병사의 생사는 도무지 알 길이 없었죠. 그 약속은 이제 그의 삶을 지탱하는 희망인 동시에 영원히 풀리지 않는 숙제처럼 그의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전쟁 후유증은 단순히 육체적인 상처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전우를 잃은 상실감, 끔찍했던 순간에 대한 죄책감, 그리고 무엇보다 약속의 상대방에 대한 알 수 없는 그리움과 회한이 그를 맴돌았습니다. 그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문득 길을 걷다, 혹은 낯선 얼굴을 마주칠 때마다 혹시 그 사람이 아닐까 하는 헛된 기대를 품기도 했을 겁니다. 전쟁의 상처를 보듬고 새로운 미래를 건설해야 했던 격동의 시간 속에서도 그는 낡은 사진첩을 들여다보며 기억 속의 얼굴을 더듬었죠. 어쩌면 그 약속이 자신을 살게 한 힘이었지만 동시에 영원히 지킬 수 없을지도 모른다는 고통스러운 예감 속에서 하루하루를 버텨냈을지도 모릅니다. 약속은 한 병사의 가슴에 뜨거운 불씨로 남아 꺼질 듯 꺼지지 않는 그리움의 그림자를 드리웠던 거죠. 수십 년의 세월이 강물처럼 흘러갔습니다. 폐허 위에서 새로운 도시가 세워지고 잿더미 속에서 희망의 싹이 돋아났죠. 이제 백발이 성성한 노인이 된 그는 여전히 가슴속에 그 약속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적처럼 우연한 계기로 그 잊혀가는 이야기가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오래된 기록물 속에서 발견된 낡은 편지 한 통, 혹은 전쟁 생존자의 증언을 통해 이념의 장벽을 넘어선 두 병사의 인간적인 교감이 다시금 빛을 보게 된 거죠. 약속의 증표였던 낡은 시계가 재조명되거나 후손들의 끈질긴 노력이 더해져 그 스토리는 단순한 개인의 기억을 넘어 모두의 가슴을 울리는 이야기가 됩니다. 어쩌면 살아남은 병사가 상대방을 직접 찾아 나서는 용기 있는 여정을 시작했을지도 모릅니다. 굳게 닫힌 분단의 벽 앞에서 좌절하기도 했겠지만 그의 이야기는 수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을 겁니다. 비록 두 병사가 다시 만나 뜨거운 포옹을 나누는 기적 같은 재회가 현실에서 이루어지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찰나의 약속이 단순한 개인의 기억을 넘어 전쟁의 비극을 성찰하고 평화와 화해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강력한 메시지로 재조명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약속은 그렇게 시간을 넘어 분단된 민족에게 화합의 가능성을 제시하는 상징이 되었죠. 이념과 총칼이 난무하던 지옥 같은 전장에서 잠시나마 인간 대 인간으로 마주했던 두 병사의 짧은 교감은 수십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우리에게 커다란 울림을 줍니다.
그들의 약속은 단순한 생존의 염원을 넘어 전쟁의 상처를 치유하고 분단 민족에게 평화와 화해의 길을 제시하는 희망의 등대가 되었죠. 낡은 시계 하나, 빛바랜 사진 한 장에 담긴 그들의 이야기는 개개인의 작은 약속이 거대한 역사의 흐름 속에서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인간 본연의 연대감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비무장지대, 디엠제트의 고요함 속에서도 혹은 평화기념관에 전시된 낡은 유물들 속에서도 우리는 그날의 약속이 전하는 숙연한 메시지를 다시금 되새기게 됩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감동을 넘어 우리에게 깊은 성찰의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죠. 육이오 전쟁은 단순한 과거의 역사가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있는 분단과 갈등의 현실을 상기시키는 아픈 기억이죠. 그러나 그 비극의 한가운데에서도 인간적인 연대와 평화를 향한 뜨거운 염원이 싹텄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총성 없는 평화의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는 과연 어떤 가치를 지향하며 나아가야 할까요? 전쟁의 폐허 속에서 피어난 한 조각의 약속, 그 인간적인 염원은 과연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과제를 던지고 있을까요? 우리는 그날의 약속을 잊지 않고 진정한 평화를 향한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있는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 봐야 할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